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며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오늘의 말씀 시편 오십이 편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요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가람나무 가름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오늘 시편은 어떠한 상황에서 이 시가 나오게 되었는지 그 분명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시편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의 사건이 그 배경이 됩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가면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피해 숨습니다. 이 사실을 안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에게 그것을 고해 바치고 이로 인해 제사장 여든다섯 명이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에돔 사람 도엑은 원래 큰 용사였고 거기에 더욱 스스로 높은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사울에게 충성을 다했던 사람입니다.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짐이 결국 자신의 몰락으로 이어질 것을 감지한 사울은 또한 다윗을 제거할 목적을 갖고 있었기에 도엑의 제보에 무자비하게 학살을 자행하게 됩니다. 다윗은 굉장히 괴로웠을 겁니다. 자신 때문에 제사장 여든다섯 명이 죽다니. 이건 괴로움을 넘어 트라우마로까지 될 만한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상황을, 그의 역사를 다 읽었기에 도엑의 사건 이후에도 끊임없이 그의 고난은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교통사고로 인사사고가 나도 굉장히 힘든데 여든다섯 명의 생명, 그리고 끝나지 않는 계속되는 괴로움과 추격, 그 가운데 다윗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 한번 상상해 봅니다.
슬퍼하거나 애도할 기회도 없이 자기 목숨, 자기 목숨 건지기에 급급하다 문득 쳐다본 밤하늘에 과연 누가 의인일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과연 내가 무엇을 위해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한탄스럽기도 했을 겁니다. 아니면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어디서부터 일이 꼬이게 된 것일까? 자조적인 한숨도 나왔을 겁니다. 오늘 시편에 이런 다윗의 마음은 직접적으로 표현되고 있지 않지만 충분히 우리도 공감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의인이라도 오늘 본문 육 절을 보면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고 두려웠다고 말합니다. 이 두려움 속에서 다윗은 그것을 극복하고자 애쓰고 있는 모습이 오늘 칠 절에 나타납니다. 돈 자랑하고 돈 힘 믿다가 그렇게 된 거야. 아니, 그렇게 망할 거야 하는 날이 온다고 지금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인이라도 세상에 고난의 파도가 몰려올 때 겁납니다. 재물의 힘으로 권세로 밀어붙이면 그것을 어떻게 당해낼까 두렵기도 합니다. 걱정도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두려움 때문에, 그 걱정 때문에, 때로는 그 속상함 때문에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을 잃어버린다면 결국 아무 소용없이 패배만 남을 겁니다. 다윗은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 그것을 붙들었습니다. 그것이 다윗이 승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것을 오늘 소개하고자 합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야. 하나님이 나를 그의 집에 심었어. 하나님의 인자하심만 나는 의지할 거야. 다윗은 두려움 때문에 이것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붙들었습니다. 감사와 더불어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사빠사, 사랑에 빠진 사람. 나는 하나님께 사랑에 빠진 사람이야. 다윗은 이것을 붙들었던 것입니다.
시절을 쫓아 과일을 맺는 나무가 준비하는 시간을 지내듯이 지금 내가 그 시간을 지나고 있는 것이야. 나는 죽은 나무가 아니라 푸른 감람나무야. 그러면서 돈의 힘으로 권세의 힘으로 몰려오는 그 위협, 두려움 앞에서 다윗은 버텨냈던 것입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사람의 정신을 집어삼키고 그러면서 육신도 제대로 못 움직이게 둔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니 소화도 안 되고 밥알이 모래알처럼 느껴지고 밥맛도 없어지고 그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내면의 감정의 질서도 완전히 무너뜨리면서 일의 순서도 엉망으로 만들어 결국 그르치게 합니다. 나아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조차도 잊어버리게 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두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하나님의 집에 심기운 푸른 감람나무라는 것, 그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믿음 지켜냈습니다. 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를 떠나지 않아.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야. 이 고백으로 두려움을 막아내고 극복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이것 또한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심이니이다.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사 내가 배불리 먹고 온전히 소화도 잘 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눈 맞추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끊임없이 내, 나를 향하고 있음도 잊지 않았습니다. 두려움이 있지만, 고난이 몰려오지만, 트라우마가 될 법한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 그것 하나 붙들고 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집에 심기운 푸른 감람나무야. 이것으로 극복하고 이겨냈듯이 우리 성빈의 권속들도 이 믿음 하나로 승리하고 이겨내어 열매 맺는 귀한 은혜의 자리에 서 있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두렵지만 괴롭지만 그런 일들이 있지만 그럴수록 더욱 믿음 가지고 담대히 나아갑니다.
열매 맺으며 승리하는 그날을 기다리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